이대포 땔나무집 왔어요.
이거 맛있어 보인다, 동치미. 이거 소스가 진짜 맛있다던데. 파절이, 콩나물국, 깻잎. 네, 껍데기부터 나왔어. 껍데기 맛있다 해가지고 시켜봤어요. 갈매기살 나오면 같이 올리자.
어.
잘라주세요. 잘라주세요. 갈매기살. 어, 맛있겠다. 오, 잘 잘려?
응?
잘 잘려?
응. 껍데기는 이따 올려야 되겠네. 하나 올려줄까? 근데
하나 올려도 될 것 같기도 하고. 껍데기도 하나 올려주세요. 껍데기 먹었네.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꼭 이거 볶듯이 구워야 된대. 근데 잘 못 굽는 듯? <laughs> 다 흘리면.